연기하고 글 쓰는 창작자 채윤이고요. 두산 연기 워크샵, 또 희곡 워크샵 듣기도 했었고, 그리고 다트 회원입니다. <laughs> 알게 된 거는 이공이공 푸드 때 그 궁극의 맛 이런 것들을 그 아마 제가 에스엔에스로 접했을 거예요. 근데 뭔가 음식이랑 그런 키워드를 정해서 연극 작품, 전시, 공연 이렇게 연결시키는 게 너무 흥미로워서 이제 눈여겨보고 있다가 이십일 년도 때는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이십이 년도 때 공정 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많은 것들을 <laughs> 보러 다녔었습니다. 아무래도 저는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이십이 년도 공정이었어서 뭔가 공정이라는 단어 자체가 주는 어떤 무게감도 있는데 그거를 공연 또 전시 강연으로 잘 연결시켰었다는 생각이 너무 들어서 나름 뭔가 제가 살면서도 불공정하다고 느꼈던 어떤 지점들에 대해서 작품이나 전시, 강연을 통해서 좀 어떤 해소되는 지점들이 좀 있었다 보니까 제일 좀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건 진짜 말하고 싶었는데 <laughs> 그 이십이 년도 공정 중에 웰킨이라는 작품이 있었어요. 다른 나라에 대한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시대적 배경도 좀 달랐지만 그 여성들이 이제 어떤 판단을 해야 돼서 어떤 한 공간에 모여서 자기들끼리 이제 논의하고 이러는 지점들이 있는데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그때 웰킨에서 봤던 여성들은 선하지만도 않고 악하지만도 않고 너무 입체적인 거예요, 인물들이. 살다 보면 제가 막 착하기만 하진 않잖아요. 악할 때도 있고 또 악하지만 선한 부분도 있고, 근데 그런 지점들을 웰킨의 그 여자 캐릭터들이 한 명 한 명이 다 너무 연기도 잘해주시고 또 그 역할 자체의 그런 이야기와 역사들이 너무 귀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연극을 보고 나면은 좀 제 사유나 생각이 개입될 여지가 좀 더 많은데 강연은 제가 수치로 확인을 하게 되다 보니까 현실 감각이 좀 더 생겼고, 저도 이제 작품을 어떤 만들려고 하는 창작자의 관점에서 강연을 듣고 이 현실, 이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들과 또 세대 간의 어떤 갈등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녹여내고 싶다는 생각도 좀 많이 들었어서 그게 또 강연을 들으면서는 현실 감각을 깨울 수 있는 게 정말 좋았어요. 하나의 키워드를 가지고 각자 분야가 전시, 공연, 강연이 다루는 지점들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이 분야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구나. 우리가 그러니까 서로를 보면서 같이 나아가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
아무래도 두산인문극장은 키워드가 있잖아요. 때로는 사람들이 뭔가를 보려고 할 때 자기가 원하는 걸 보기도 하지만 정말 뭘 봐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고 길을 잃을 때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두산인문극장의 키워드가 한번 어떤 제시를 해줌으로써 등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강연과 공연과 전시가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저희가 그걸 좀 다양한 관점과 세계의 다양한 부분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지점이 일단 차별점인 것 같고, 연극을 보고 나서 강연을 보거나 강연을 보고 나서 연극을 보면은 연결되는 지점들이 확실히 생겨요. 그래서 사고가 확장되는 느낌이 든다는 거? 그게 차별점인 것 같습니다. 다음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, 그 넥스트의 다음이라는 한 단어로 표현을 하고 싶은데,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다음을 바라보신다는 생각이 들어요, 저는. 그리고 어쨌든 예술이나 강연이나 전시도 단순히 이 공간과 현재에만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더 나아가기 위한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두산인문극장이 어쩌면 계속해서 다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. 그래서 우리도 살아갈 내일이 생기는 것이 아닌가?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.